안녕하세요. 백이 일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오늘, 아, 오늘은 진짜 낮에 너무 딴 때보다 더 뜨겁더라고요. 와, 뜨거워서 운동할 그게 용기가 안 생기더라고요. 너무 뜨거워서 사람 익어버릴 것 같아서 안 되겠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좀 밤 한 일곱 시, 여덟 시나 하려고 했는데, 아, 그때도 일곱 시, 여덟 시도 좀 더워서 안 되겠다 싶어서, 아, 이왕 막차 버스도 놓쳐버려가지고, 지금 막차 버스도 놓쳐버렸거든요. 그래가지고, 그래서 그냥 바로 집에 갈까 하다가 오늘 운동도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래도 살 빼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아, 이왕 놓친 김에 운동 한 네다섯 바퀴라도 돌고 가자. 한 삼십, 삼십 분이라도 운동하고 가는 게 낫지 않겠냐 싶어가지고 지금 공원 가는 중입니다. <laughs> 어제 운동했던 그 장소로 거기서 운동하다가 이제 이동하려고. 음. 그래야 좀 미녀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 결국은 이 늦은 야밤에 운동하고 가려고 갑니다. <laughs> 아, 택시비도 만만치 않지만은 택시비도 없지만서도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야밤에 누가 납치해 갈 것도 아닌데 지금 씨뭐 뭐 나가 이쁜 얼굴도 아니고 못생긴 얼굴에 뭐 누가 납치해 갈 거라고 이 밤에 이까짓 걸 못 걸어가겠습니까? 먼 거리라 할지라도 그냥 걸어서 가죠 뭐. 새벽에 집까지 거 도착하지 뭐. 그렇다고 해도 뭐 누가 안쓰럽다고 뭐 누가 후원, 후원, 택시비 후원해 줄 것도 아닌데 뭐 그냥 되는 대로 가는 거지 뭐. 신호기 기다리고 있어요. 지금 건, 맞은편에가 그 공원이거든요. 아, 맞다. 엄마가 딸기우유 사오라는 걸 딸기우유를 안, 산다는 걸 깜빡 잊어버렸네. <laughs> 딸기우유를 안 사고 없는 걸 사버렸네. <laughs> 내 생, 운동할 생수 먹을 거 하고 그냥 뭐냐 저녁에 밥 안 먹고 밥 대신 때울 거 하고 그것만 사버렸네. <laughs> 이따가, 이따가 저쪽에도 세븐이 있으니까 그쪽에 세븐에서 뭐 거기서 딸기로 우유라도 사든지 해야 되겠네. <laughs> 잊어버렸을 거기가 좀 문을 늦은 시간이면 밤에는 장사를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문 닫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씨유에서 바로 사갖고 지금 공원 가는 건데 아, 근데 엄마가 딸기우유를 사오란 거 깜빡 잊어버렸네. 거기를 안 사왔어요. <laughs> 에이, 뭐 진짜 걸어서 다니다 보면 또 살이 빠지겠지 하고 지금 그냥 밤이고 낮이고 뭐 누가 잡아가려면 잡아가라, 죽이려면 죽이고 뭐 어차피 그 생각으로 그냥 늦은 밤에 운동하고 갑니다. 그래도 이 시내라서 그런지 이 밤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 지금 한창 시골은 지금 잘 시간이거든요. 시골에는 누가 이런, 이런 시간에 돌아다니는 사람 없어요. 시골에는. 그래서 상당히 시내니까 지금 겁없이 돌아다니는 거지. 우리 집 시내, 우리 집 내가 사는 동네는 그 야밤에 돌아다니는 게 무서워요. 솔직히. 무서워서 돌아다니지 못해요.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아이고 나도 남들처럼 좀 돈 좀 있고 부자라고 하면 나도 남들처럼 건강하고 돈 벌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면 아이고 시골에 안 살고 싶어요. 시내에 살고 싶지. 갖고 집도 들어가기도 싫고 그냥 그래요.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어, 어디 호텔이라도 좀 에어컨 틀고 시원하니 좀 머무고 싶어요. 근데 그럴 만한 돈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늦은 야밤에 걸어서라도 집에 들어가는 거죠 뭐. 짐 좀 여기다 놔두고 운동할 것은 운동하고 가야겠죠. <laughs> 무거우니까 이걸 들고는 걸어 다닐 수가 없어서 가는 데까지 갑니다. <laughs>